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 동행하고 싶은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간밤에 미국의 증시는 실제로 전쟁이 발발하면서 크게 흔들렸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결국 크게 반등을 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왜 미국의 증시가 간밤에 폭등을 했는지, 간밤에 있었던 미국 시장의 주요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밤에 미국 증시의 주요 지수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도 불구하고 반등에 성공한 하루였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이십사일 다우지수는 영 점 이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S and P 오백 지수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며 마무리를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그동안 많이 하락했던 만큼 저가 매수세가 몰리면서 간밤에 삼 점 삼사 퍼센트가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정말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산업 전반적인 주요 분야들을 살펴보면 간밤에 좋은 흐름을 가져간 분야는 그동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던 기술주와 통신 서비스, 소비재, 산업재, 그리고 부동산 부분이 좋은 흐름을 가져간 걸 볼 수가 있고요. 좋지 못한 흐름을 가져간 분야는 금융과 소비자 방어, 그리고 에너지 부분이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면서 마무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변동성 지수 또한 최근 계속해서 높은 상황인데요. 하지만 간밤에는 장 초반 크게 시작을 했었지만 장 후반까지 꾸준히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렇지만 또 여전히 수치는 삼십 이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공포는 여전히 확대될 위험이 있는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간밤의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가장 크게 하락을 하던 기술주의 대표 기업들이었지만 오늘은 중국의 알리바바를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모두 크게 반등한 모습이고요. 하지만 또 시간의 장에서는 대체적으로 다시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방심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 S and P 오백과 나스닥 백, 반도체, 미래 자동차, 그리고 이차전지 분야까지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 역시 오늘은 모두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상승세를 보이며 마무리가 된 모습인데요. 하지만 시간의 장에서는 역시 대체적으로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고, 유일하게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인 엘아이티 이티에프만 정규장에서 많이 오르지 못한 탓인지 시간의 장에서 그래도 일 퍼센트의 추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애완산업과 우량주, 바이오와 헬스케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도 모든 대표 이티에프들이 상승장을 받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분야별 일 등 기업에게 전방위적인 투자를 진행하는 엠브이피에스 이티에프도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모두 칠에서 팔 퍼센트 이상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역시 시간의 장에서는 대체적으로 다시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분야인 메타버스와 함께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인공지능을 활용한 산업 테마, 그리고 게임과 e스포츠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 역시 기술주의 대표적인 분야들인 만큼 대체적으로 모든 좋은 반등의 모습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특히 사이버 보안과 클라우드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모두 큰 폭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역시나 시간의 장에서는 대체적으로 하락하는 분위기를 가져갔기 때문에 방심은 여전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분야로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관련된 테마들과 원유 테마, 그리고 ARK 인베스트의 대표적인 각 분야별 혁신 테마 액티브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도 대체적으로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갔는데 오늘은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깝게 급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계속 하락하던 수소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반대로 좋은 반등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ARK 이티에프들이 오랜만에 큰 폭의 반등을 가져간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다소 혼잡한 모습인데 그 중에서 물 테마의 이티에프인 에프아이더블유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깝게 급락을 했고, 반대로 수소 테마의 이티에프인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는 육 퍼센트에 가깝게 급등한 모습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금융과 부동산, 소비재, 산업재 테마의 대표적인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는 금융 테마는 모두 하락을 했고요. 좋은 흐름을 가져간 테마는 부동산과 산업재 테마들입니다. 시간의 장에서도 부동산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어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금과 은, 퀄리티주, 배당주, 원자재, 그리고 천연가스와 관련된 각 분야의 대표 이티에프들인데요. 간밤에는 기술주들이 상승해서 그런지 안전자산인 금과 은의 이티에프들은 모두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원자재 이티에프들이 오늘도 모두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의 장에서 기술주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그런지 반대로 안전자산인 금과 은의 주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자재나 천연가스 이티에프들도 대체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려는 듯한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시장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면 어제는 정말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시장을 어지럽게 만들었었는데요. 덕분에 유럽 증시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안팎으로 폭락을 했었고, 유가는 상승하고 안전자산에게 자금이 몰리는 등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미국 시장도 장 초반부터 크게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금세 분위기가 전환이 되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며 나스닥은 그야말로 폭등을 하고 마무리가 된 하루였고요.
오늘 미국의 증시가 갑자기 폭등한 이유에 대해서 시장은 세 가지를 꼽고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현재 전쟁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Fed가 공격적인 긴축을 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전망들이 시장에 호재로 작용을 했고, 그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함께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Fed가 인플레이션에 크게 뒤처졌기 때문에 강력한 긴축을 해야 한다는 의견을 낸 전문가들조차 현재 전쟁의 리스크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지게 됐다고 입장을 돌리고 있고요. 이런 시장의 전망에 따라 하루하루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증시가 간밤에 폭등한 두 번째 이유는 미국이 러시아에 가하는 제재가 예상보다 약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러시아에 대해 새로운 제재를 발표하기는 했지만 정작 러시아에 가장 큰 타격을 줄 수가 있는 국제금융결제망에서 러시아 금융사를 빼는 방안은 포함이 되지 않았다고 하고요. 역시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을 막는 제재도 없었기 때문에 이는 시장에서 세계 경제를 위협할 만큼의 강력한 제재 조치가 나오지는 않아서 시장은 안도를 했다는 분석이고요. 하지만 또 시장은 경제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광범위한 제재의 가장 큰 패자는 결국 러시아가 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러시아 경제는 침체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가능성 때문에 그런지 지금 러시아의 주가와 환율이 하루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이 계신다면 매우 유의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의 증시가 간밤에 폭등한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예상과는 다르게 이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쉽게 끝이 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동맹국들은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가 몇 시간 안에 러시아군에게 함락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하고 있고, 월가의 관계자는 지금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는다면서 전쟁이 예상보다 쉽게 끝이 날 것 같고 전쟁이 이대로 종료가 된다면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불확실성 하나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게 작용한 것 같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너무 극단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시장의 전망이나 분석에 따라서 하루하루 뉴스에 사고파는 감정적인 투자의 움직임이 너무 큰 것 같습니다. Fed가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일부 업계의 전망에 따라서 너무 투자자들이 뉴스를 따라다니면서 과매수를 하기도 하고 과매도를 하기도 하는 모습인데요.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업계에서도 대부분 진짜 위기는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있다라고 하기도 하고, 이걸 Fed에서 잘 조절하지 못하면 미국의 경제 역시 침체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오랜 시간 동안은 시장의 큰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 이슈에 따라서 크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면서 함께 휘둘리지 말고 계속 우리들은 경계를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럴 것 같지만 여전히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투자하는 투자 종목을 믿고 있고 적립식으로 모아가면서 주가가 항상 외적인 요인으로 크게 빠진다면 하나라도 더 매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뿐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투자의 가치관과 기준에 의해서 확실한 투자의 길을 걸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우리 모두가 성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는 다시 한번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해내면서 성공하게 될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들하고 여전히 시장에 휘둘리면서 잘 극복해내지 못하는 인내심이 부족한 투자자들이 극명하게 구분이 될 것 같고요. 투자의 성패도 나뉘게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성공하는 투자의 길을 걸어가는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